어, 이제 다음 불러주실 찬양 역시 또 우리 방송 가족분들께서 많이 사랑하시는 그런 찬양이거든요.
음.
네.
어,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.
아, 너무 좋아하는 찬양이에요, 제가.
아, 특히 우리 그 권사님들, 예, 장로님들 너무 사랑하는 그런 찬양 아니겠습니까?
나중에 그 코러스 부분에 나의 하나님, 나의
아,
아, 그 곡이 아닙니다.
하나님, 그 곡이 아닌가요?
<laughs> 이거는
<laughs>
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, 그건
우리 아, 그것도 아닙니다.
아,
아니군요.
우리
예, 어떤 곡이죠?
우리 엘, 그렇죠.
우리 엘 형님들의 예.
아, 우리 에리 형님들이 하신 거구나.
예.
왜 몰랐지? 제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형님들인데.
예.
자, 어떤 곡인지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.
그렇습니다. <laughs> 예, 지금 많이 민망해 하시니까 얼른 예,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예, 예, 예. 아까 권사님이라고 하시지 않았나요?
맞아요. 저도 헷갈렸네요.
예. 아, 그렇군요.
예.
네.
이 곡은 소리엘 사집에 이렇게 기록, 등재되어 있는 곡입니다.
아, fourth 앨범.
음.
그래서 이 곡이 지금 이제 나오는 반주가 직접 장혁재 전도사님한테 제가 받았습니다.
예. 아, 그래요?
야.
그래가지고 이걸 리미티드 에디션이라고 절대로 이게 나가면 안 되는데
네.
오.
어.
제가 지금 강크게 지금 부르고 있, 부르려고 하고 예, 있습니다.
좀 이렇게 개인적인 친분이 좀 있으시죠?
네네네.
예. 지난번에 저희가 굉장히 인상적으로 예, 들었었던 어떤 부분이 있었거든요.
예. 소리 알로.
아, 소리 알, 알로 예,
그렇죠.
아, 소리
예.
소리로 알을 깐다.
알로 우리 그 모창을 한번 해주셨는데 어떻게 그때보다 조금 더 깊이가 생겼습니까?
네.
어떻, 어떻습니까?
아, 뭐 늘 우리 와이프한테 늘 우울할 때마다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.
예. 아, 그래요?
아.
예.
아, 그러면은 어, 제가 와이프다 생각하시고
예.
<laughs>
여보 나 지금 우울해.
예.
한 곡 불러줘. 소리 알 불러줘.
제가 이제 가끔씩 우리 장혁재 전도사님한테 녹음해서 보내드립니다.
아, 예.
어.
힘내시라고.
아, 그래요?
부르면은 신고하겠다고.
<laughs> 아,
<laughs>
<laughs>
소송.
예, 예, 소송 걸겠다고.
<laughs> 소송을 걸겠다.
이거 그런 말씀 하시는데
네.
예.
주로 많이 보내는 게 전부.
전부
아,
예.
한번
살짝만
일단
불러주시죠.
보여주시죠.
일단 장혁재 전 아니 장혁재 전도사님은 좀 가냘픕니다.
네. 네.
내 감은 눈 안에 이미 들어와 계신 예수님
어, 혁재형.
아.
나보다 마지막이 주소입니다.
<laughs>
예, 어떤.
나 이거고요. 그 다음에
아.
아, 야, 좋다.
우리 우리 지명현 목사님
예. 예.
예.
내 노래 가운 코에 약간 좀 끼어요.
<laughs>
함께 즐거워하시는 늘 나의 약간 이런 식으로 이러면 이제
아,
아.
와이프는 뒤에서 쓰러지고 있습니다.
야. 야,
<laughs>
아.
훌륭하다. 야, 박수 한번 주세요.
예, 저 진짜 발전된 소리알.
어, 세상에.
예.
저번보다 깊이가 생겼어요.
그러니까요.
예. 이 에피소드도 생기고.
야. 야, 그러게요.
예,
아.
어, 야, 스토리가 딱 살아있네요.
예 맞습니다. 예,
아, 정말.
네, 고소 이야기까지 저희가 한번 <laughs> 들어봤습니다.
예, 소송까지. 예. <laughs>
네.
너무 좋네요.
<laughs>
그